이 안경 도수 있는 건가?
어, 되게 세, 이거. 안녕.
어, 보이지도 않아, 이 안경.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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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목이 아픈데, 이 아이코스는? 예.
좀 아파.
예. 예.
Hi.
예. 예. 예.
안녕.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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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싱글, 싱글 괜찮아요?
아무것도, 아무것도. <laughs> 아무것도 아니야, 제 입맛 따윈. 아무것도 아니야, 제 취향 따윈. 아무것도 아니야, 제
싱글 괜찮아요? 들어봤어요?
아무것도 또. Yeah. 아하, 아하. Screw up. Somebody pop. Work it out, out. 다 죽여, pop. Work it out, out.
예.
예. 노래 좋아요.
그래도 이번 달 가기 전에 무사히 발매를 했어요.
난 이번 달 가기 전에 피처링을 완료했고.
음.
음. 어우, 씨발. 내일 뭐 해요, 형?
내일 본다고? 내일 무슨 요일이지? 토요일?
토요일.
아, 오케이, 알겠어. 야, 내가 카톡 할게.
음, 좋다고 해주시네요, 여러분. 역시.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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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다음 거 빠르게 해야지.
Get your Illionaire science up.
예. 세핑.
형, 영희는 왜 나 피처링 안 적어줬음?
아, 그러네. 깜빡했다. <laughs>
아니, 이 형, <laughs> 뭐, 뭐,
아니, 적으면 되지. 아까 정신이 없었어.
음, 거짓말 치지 마요.
음악 듣느라.
오늘 발매됐으니까, 발매됐으니까 바로 다음 걸로 넘어가고 있어요.
아이.
그래서 약간 올해 목표가 뭐 발매될 때마다 다음 앨범들 계속 유통사 날짜 잡는 게 목표예요. 계속, 계속. 희재와 연규하니까 존나 약간, 뭐라 그러지?
약간 더
모자, 모자란 듀오 같은 느낌이다.
덤앤더머 같아.
어, 그런 느낌.
영구와 땡칠 이런 느낌, you know?
예. 예.
Yeah. J! I got my dick in my pants, yeah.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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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Dick in my dick in my pants, yeah. I baby love me some more, yeah. She get me out on the bro, yeah.
이 생각에 랩해야 돼.
Yeah. Yeah, yeah, yeah.
어제 나한테 울면서 랩한다 그랬잖아.
개소리 작작.
<laughs>
개소리 작작, 개소리 작작. 나 태어나서 진짜 한 번도 운 적 없어요. You know, 무슨 말인지 알지? Yo, man, 무슨 말인지 알잖아요. <laughs> 그거 봤어?
어,
아, 이거 내 뭐지, 부산 동생들이 한 건데, <clears throat> 약간 인, 야, 약간 이런 인스타에서 막 이렇게 센 척 하잖아요.
어, 어,
약간 이런 힙, 약간 힙합식 그런 제스처 하면서, 야, 우리 계속 올라갈 거야.
어.
무슨 말인지 알아? 예, 우리, 우리 스쿼시, 우리 계속 올라갈 거야. 김치찌개 해놨다! 내 엄마. 이렇게 하는 거. 모름?
할 말이 없는데.
아유, 이거 다 트렌드를 모르네.
그래서 외부와 단절되면서 살고 있다. 이런 거에 웃어주면 안 돼요.
아, 솔직히 웃겨. 이게 동영상을 봐야 웃겨.
아니야, 솔직히 안 웃겨.
형, 봐봐. 내가 이거 못 살려. 이거 두 명이서 해야 돼, 원래. 봐봐. 내가 저장해놨거든.
응.
부산 애들이 해가지고.
저장도 해놨어.
어.
어디로 어떻게 가는지 보라. 우리 존나 날아갔네. 너 뛰어오고 있잖아. 무슨 말인지 알아? 언제? 에 엄마.
그잖아요.
어디로 어떻게 가는지 보라. 우리 존나 날아갔네. 너 뛰어오고 있잖아. 무슨 말인지 알아? 언제? 에 엄마.
<laughs> 이거 존나 웃긴데?
아, 아, 불편하다. <laughs>
힙합인데 불편한 진실, 불편한 진실?
그러니까.
네, 아닌 사람들이 더 많을 거라고 생각해요.
아,
그러니까 이거, 이거에, 이거를 뭘 꼬집은 거냐면은, 부모님이랑 같이 살면서, 부모님이랑 같이 살면서 되게 막, 그런 거 있잖아.
음,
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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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거 있잖아. 부모님이랑 같이 사는데 막 세상 역경 다 이겨낼 척, 막 이렇게 한 거. 약간 그런 느낌.
정말 말도 안 되는 squash, you know? 규영이 형은 이제 나이가 들어가지고 이런 거에 안 웃어요.
<laughs> 어이가 없네.
이 형 이제 나이가 있지, 이제.
어이가 없구만.
응. 스물여섯이면은 이제 끝났지.
한창일 때지.
끝났어, 끝났어. 형, 스물, 스물네 살인 나도 지금 이러고 있는데 말이야. 어, 끝났지.
콰이모 랩에 랩 때 혼자서 엄청 좋아했대.
근데 프사는 제이몬이잖아요. 어이가 없네.
You liar.
You fucking liar. You know?
이십육 트랙 그건 엎었어. 딴 거야, 딴 거.
솔직히 스물여섯 트랙을 랩으로 내면은, 그, 예, 대단하지.
아, 드레이크 보고 감명 먹었잖아.
음. 가사가 써지나? 스물여섯 트랙을 하면은?
투쓰리야.
스물여섯 트랙을 하면 가사가 써질까?
써지지 않나? 모르겠다.
음. 근데 나 눈썹 라인이 왜 이러지? 나 눈썹이 왜 이래?
앵그리버드 씨.
어, 나 눈썹 왜 이래? 어, 지혜 선생님, 제 눈썹 왜 이러죠? 스물여섯 트랙이면은 진짜로
빡세지. 진짜 빡세지.
그냥 찍어내는 느낌이죠. 그냥 진짜로 쿵쾅쿵쾅 완전
공장이지. 난 이, 이 사람이 너무 좋아. 스물, 스물다섯 스트, 다섯 트랙. 드레이크.
Nice forward 뮤비만 있네.
난 드레이크 진짜 좋은데. 너무 싫어해, 사람들이.
그래? 싫어하는 사람들도 있어.
존나 싫어해. 그냥 대중적이라 그런가?
그, 그 말도 안 되는 거야 그거는.
용준이네? Hi?
싸죽여 팍! 팍! Work it out, out.
아니, 드레이크 미친 것 같아.
용준 포크 별점 십 점 만점 육 점 팔 드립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육 점 팔 점이나 주시다니.
Work it out, out.
육 점 팔 점이면은 되게 좋은 거 아니야? 근데 멜론 앨범 평점은 삼 점 이 점인데? <laughs>
근데 저건 오 점 만점이잖아. 그러니까 얘가 지금 형, 한, 그, 이거 점수보다 덜 준 거야.
육 점 사 점이네. 음흠.
말도 안 되는 거라고, 이거. You know? 아, 씨발, 그 노래 부르면은 진짜 죽여버림.
무슨 노래?
이거. 뭐, 다 죽여, 팍, 팍.
그게 뭔데?
Work it out, out. 다 죽여, 팍. Work it out.
Fuck them hoes!
음흠. 음.
환자야, 이 형은 무슨. 형, 이거 저금통이에요?
어.
어, 진짜 저금통이네.
이거, 이거 버거킹에서 이만 원인가 먹었더니 줬어요. 예.
아니, 근데 버거킹에서 불독을 왜 줘?
몰라.
개고기 쓰나? 햄버거 패티에? 그럼 정말 충격적인데? 호, 충격이에요.
어, 안녕하세요.
시온이 형이다. 시온이 형이다.
아, 감기 올 것 같아.
그 난 개고기를 한 번도 안 먹어봤는데, 음, 개고기 맛있대요.
아, 진짜? 나 완전 좋아하는데.
먹어봤어요?
응.
무슨 맛인데?
되게 맛있어. 제이 형은 곡 안 나와요? 이러는데. 심재씨, 곡 안 나오나요?
네. 저 곡 안 나와요. 저 와우예요, 와우.
<laughs>
아이디 우리 올케 친추하세요. 와우, 와우 할 거예요, 이제.
아이디를 왜 그따구로 지었어?
그러면 이제 욕을 안 할 거 아니에요.
왜?
약간 만약에 제 아이디를 우리 엄마로 했었어 봐요. 제가 뭐, 뭐 트롤짓을 했다 그러면은 아, 우리 엄마 개새끼 이러잖아요. 그럼 지, 지네 엄마 욕한 거 되잖아요. You know?
아, 노잼. 아.
형이 씨발 이거 리액션을 좀 제대로 해줘야 이거 뭔가 할 맛이 나는데
아니, 진짜 재밌으면 리액션을 하지.
이게 재밌어요. 이거 이거 이제 이천이 년 월드컵 이후 세대들은 다 재밌어 한다고.
개그 코드가 안 맞아, 나랑.
형, 아니 아니 근데 형은 형의 개그는 너무 원시적이잖아.
너, 너랑 맞는 사람이 흔치가 않아. 원시적이 무슨 뜻이야?
형은 그때 <laughs> 우리 소프에서 소프에서 나오고 있는데 주시웨이브 사람들이랑 우리 같이 가고 있었잖아, 집에.
어.
나 이거 말한다. 나 이거 말한다.
그건 내가 아니잖아.
그 형 맞잖아. 아니 들어봐. 이 그 형 맞았어. 이거 마, 말할게요.
아, 그래?
이거 썰 말할게요.
아니야, 막 얘기하지 마봐. 뭔지 모르겠어. 기억이 안 나.
아, 그 센 건 아니야.
뭐지? 어, 감사합니다.
규영이 형 곡 많이 들어주세요.
아, 형, 이거 진짜 <laughs> 어이가 없어가지고 내가 말 안 할게. 근데 수위가 세긴 해.
아, 그래? 그럼 안 돼, 안 돼.
어, 수위가 세. 이거 청소년들은 못 들어, 이거, 이거.
그럼 안 되지.
음, 이게 되게 <laughs> 내가 이것 때문에 어이가 없어가지고 진짜
아니, 내가 청소년들이랑 대화하기 되게 어렵거든.
세대 차이가 나니까.
아, 수위가 안- 조절이 안 되니까.
만 십팔 세 초과하지 않으신 분들 안 됩니다.
어른이 돼서 오세요.
네, 만 십팔 세 넘어야 돼요. 만 십구 세 돼야 돼. You know?
예, 예.
그래야 성인이야. 그때까지 성인 아니지. 뭐 민증에, 민증 잉크도 안 마른 친구분들이 말이야. 근데 우리 개그는 왜 이렇게, 나 항상 주시웨이브 사람들 만나면은, 규원이랑 형이랑 막 이렇게 만나면은, 썰을 풀 수가 없는 개그들밖에 없지, 왜?
응, 응, 응. 제정신이 아니라 그래. 제정신인 사람들이 없어.
아, 그래도 제정신 사람, 멀쩡한 사람 있지. 그래도 있지 않을까요?
아니야, 다 정신이 나가 있어. 페북 친추 유일하게 아무나 막 받는 남자 심재희 제이문.
에이, 말도 안 돼. 나 막 안 받아요.
어, 찬우다.
저 막 안 받습니다. 저 엄청 가려서 받아요.
얘 되게 쉬워요.
쉽지는, <laughs> 아니,
쉬운, 쉬운 남자.
페북을 하다 보면은 이제 친추가 되게 약간 그 스팸 그런 것들이랑 다 그런 게 오기 때문에 일단은 외국인들은 거의 안 받고 그 스팸 있는 것들도 다 확인을 해요. 걔네 유형이 뻔하니까. 그래서 걔네를 받지 않습니다, 저는. 되게 걸러서 받아요. 찬우씨 들어오자마자 나갈게요. 식구 당연히 안 받죠. 걔네 나 그거 스무 살 땐가 열아홉 살 때부터 있었던 애, 그런 막 스팸하는 애들 많았는데 그런 애들은 막 친추 받아주면 갑자기 패매와가지고 막 사이트 홍보 졸라 하고 막 뭐 이쁜데 잘 못하는 막 그런, 그런 거 막 존나 올리고 막 그런 막 그런 광고를 존나 해.
응? 난 너 무슨 말을 하는지 잘 모르겠어.
페북 스팸하는 애들 이거 다 알 거야. 웬만한 사람들은 다 알아 이거. 응, 맞아. 탐라에다가 막 글쓰기도 하고 페메 막 보내고. 근데 이거 진짜 많아요, 여러분. 페북에 이게 페북에 막 그 막 그런 애들이 되게 많아요. 이게 페이스북은 그 개인 정보가 필요하지 않으니까 그냥 메일도 아무렇게나 만들어서 하- 가입하면은 금방 막 아이디를 백 개씩 만들 수도 있고 그러니까 그런 거 되게 많아. 스팸 계정이 되게 많아.
이 형 계정도 가계정이에요. 이거 페이스북에 박규영 거 사칭이에요, 여러분. 그 친구 끊으세요.
난, 난데?
사칭이에요.
그거 나야?
아니야.
<laughs> 뭐가 아니야.
사칭이야, 그거.
그래?
응.
스푸비. 아, 진짜 열심히 한다.
벼락부자.
응.
어쩐지 사칭 같더라.
페북 그거 나라니까?
이 형의 그런 막 일상이 안, 안, 안 나오잖아.
페북 나 안 하니까.
근데 올리잖아.
오, 뭐야.
형 근데 실내에서 왜 마스크 하고 있어요?
음, 지금 부어서.
면도를 안 한 게 아니고?
둘 다.
응. 좋은 정신이야. 좋은 프로 정신이야. 응.
음,
<clears throat> 형 이제 우리 뭐하지?
음, 모르겠어.
나 지금 이십사 시간째 깨있거든? 하루 종일 깨있는데
수염을 왜 보여줘? 안 보여줄 거야.
뭘 하면서 뭘 해야 되지? 우왕 수염 안 나게 생겼는데.
그니까.
여러분 제이문도 수염이 나요.
제희도 납니다.
저도 많이 나고 수염이 안 나는 사람은 없어요. 문지원도 수염이 난다고. 키가 백육십인데 수염이 난다고. 응. 키가 백육십인데 수염이 난다니까?
음, 음.
되게 신기해. 저 오늘 면도하고 왔어요.
하와이도 다녀온 것 같은데.
맞아요. 오빤 방구도 안 끼죠?
진짜 할 말이 없다.
키와 수염의 상관관계는요? 그냥 제이문은 수염이 안 날 것 같았어요. 걔는 외계인이잖아요. 그래서 수염이 안 날 거라 생각했어요. 이 형 방금 전에 화장실 갔다 왔는데 무슨. <laughs>
진짜 할 말이 없는 질문들이.
제이문 요정? 요정이 뭐 줄임말이죠, 여러분? 요 새끼 정말 보기 싫어 약간 이런 건가? 죄송합니다.
뭘요?
이거.
괜찮아요.
웃어줬지. 비웃은 거야.
규영이 형 착해요.
음, 음, 음,
근데 형 작업실에 있으면 잠이 안 와.
아, 여기 진짜 잠 잘 오는데.
잠 존나 안 와. 여기서 어떻게 자?
저기서.
그러니까 집 안 갈 때는 여기서 자는 거잖아요, 형.
응.
오우, 끔찍. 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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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우.
라이브를 너무 많이 해도 할 말이 없어.
나는 할 말이 되게 많은데 형이 안 받아주잖아.
아니야, 받아줄게.
근데 무슨 얘기해, 우리? 규원이 썰이나 풀어볼까?
규원이 무슨 썰?
규원이 savage였던 썰.
이 썰 이상한 거밖에 없어.
그러니까 형 어떻게, 어? 뭐 하시는 거야, 형이 대빵으로서 지금.
뭐야, 주시에이브?
음.
주시에이브 정상인이 없어.
한 명은 있겠지. 아무 썰이나 풀어달라고요? 그 제가 그 얼마 전에 그 저희 동네 피씨방을 갔었는데요. 피씨방을 갔는데 그, 그, 그 카운터에 보면은 그 분실물 보관하는 게 있어요. 분실물 보관하는 게 있어가지고 갑자기 어떤 분이 저한테 말 거시더니 이거 친구분 거 아니냐고 하면서 민증을 주는데 문주원 민증이 있더라고요. 실제로.
아, 그거?
예, 문주원 민증이 있더라고요. 근데 그 새끼는 더 웃긴 게 지가 잃어버린 지 세 달이 됐대요. 근데 웃긴 건 세 달 동안 민증도 안 팠어요. 그래서 그걸 갖다 줬어요.
그쵸?
잘했쥬?
아, 씨. 아, 같이 못하겠다.
It's dope. 근데 제이문 민증 사진 정말 귀엽습니다, 여러분. 지금이랑 변한 거는 헤어스타일과 교복이에요.
호호.
호호.
그죠?
담배 피러 갈까?
아무튼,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규영이 형, 이피, 저,
응, 너.
그, 피처링 했으니까요. 많이 들으시고요. 그리고 또 다른 재밌는 소식 들고 올게요. 괜히 그런 글을 올린 게 아니니까. 그럼 바이.
바이.